자, 오늘은 김삿갓 축제 전시,
아, 저기 있어요.
김삿갓 축제 전시 마치고, 아예 전시 준비 마치고,
세 번 쏜다 또 먹고
또 김삿갓 정모 준비, 김삿갓 정모 준비도 다 해놓고, 여기에 경북 충북 단양군 영춘면 꼬치골 식당에서 촌두부 먹으러 왔습니다.
세 번 쏜 게 뭔지 알아? 또 나는데 지금
촌두부 전골. 와, 이 집에
몰라.
반찬이 저거 봐라.
몰라.
반찬 좀 봐. 저거 봐.
촌에 사는 사람은
아,
하나씩 주세요.
제 자신이 세 번 쫓아.
모두 세 번 다.
낮에 먹던 집하고 대조적이네.
이건 멋이야.
내 소리 갖고 와서 더 가깝지.
성적인 얘기하지 말고, 야, 맛있게 생겼다. 자, 요렇게
고기는 맛있다.
죽으면 안 된대요.
진짜 맛있죠?
뭐 반찬도 잘 나오네.
야, 이게 시골 어머니
아니, 근데
이건 뭐야?
집이잖아, 그죠?
멸치 멸치가
그치? 아까는
고기, 고기.
무슨 고기지?
그지.
아니, 고기가 아닌데.
멸치 같이 생겼네.
아주 자리가 없어.
고기가 고기인지 무슨 고기인지 모르겠네.
저는 뭐 다리에다가 쌈을 넣고.
야,
예.
이 집이 생두부예요.
여보세요? 네. 아, 놀러 왔어요. 왜요? 예, 예. 예, 예. 예, 예. 네, 하나씩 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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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시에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이거
우와.
온다.
우와.
언제 한번 알아맞혀봐. 나는 모르겠다.
먹어봐야지 알아가요.
나는 우리 어머니가 고치 그리고
바글바글바글.
김동혁 씨네하고 어떻게 돼?
고치
반찬이 이렇게 많아요.
동경이 김동혁 인사 많은 집.
야?
인사 많은 집.
이웃방이지.
이웃 친척이 아니?
고구마 순인가? 고구마 오이김치,
고기 먹어요.
아,
가지, 콩나물, 무김치, 콩나물.
사장님, 이 반찬이 무슨 반찬이에요?
그거 명태꽃 미안하다.
아, 명태국. 고기는 고기인데 뭔지 모르겠어.
고기는 고기. 예.
6시
반찬이 지금 떨어져가지고.
저도 이만큼 때문에.
아, 됐어.
아니.
6시요.
오이자지 아닌데 이거 뭐가.
이쪽인 그냥 대충 놔줘.
7시, 7시, 7시.
요만 잘 주면 돼.
아니, 저는 주세요.
7시 할게요. 예, 예, 알겠어요.
그리고 밥이나 퍼줘, 일로.
밥이 지금 돌아갔어요.
<laughs> 언제 돌아갔어?
네.
아, 돌아간 게 아니고 내려가. 아유.
좀만 들면 되겠네.
아, 좀 들었어.
매울땅은 뭐 전에 얘기했잖아.
내일 7시에 데려오라는 거.
두부찌개 먹으면 두드러기 나서 못 먹는다며.
예, 그거 제가 우리 고부장님한테 이야기했어요.
천일인데 뭐.
이제 다 났어.
에이, 갈수록 잘
예, 예. 기다리고 그 밑에 바로 밑에요.
난
예, 예, 알겠어요.
일단 해.
내일 못 오잖아. 두드러기 많이 들면 내일 못 오잖아. 못 온다면 기대해.
회장이 안 오면 되나?
응?
예? 벌써 한 병 마신 거야?
아, 들렸더라고. 들렸더라고.
야.
아, 여기.
가지?
아, 좋지, 내가.
야, 이거 또 비비네야.
이거
또
하나네.
공룡포기.
안 나온다.
여기 김치도
안 나온다. 찍어 밥.
어, 심사 끝났다고.
밥 찍어.
아,
여기 있어. 나 찍어 먹으면.
누구요?
고기 하나 더 있어야죠.
예.
고기는 3개 되고, 그죠?
두드러기 그만 가면서.
하나만 더 드시면 되고요.
이거
그거 많이 떴는 모양이야.
아, 뜨거.
그럼 알겠지.
많이 떴는 가지고 잘 되고.
이제 먹는 것다 이거 그지? 기계 같지?
와, 두부찌개도 틀리네, 사방이.
여기다가 돼지고기 좀 얹어봐라, 더 맛있다.
아, 돼지고기 넣으면 맛없어요.
아, 진짜, 진짜.
돼지고기 넣으면 맛없어요.
내가 전 있어요.
옛날에는 영어 그것도 뭐 파출소도 있고.
전 있어 목도가 되면 올랐고.
그냥 두부찌개는 그냥 두부찌개로 먹어요.
아이고 저거 뚝방으로 돌아서 이래버리는데 참 노인도 참 다리 근데 그 배딱거리로 해고 강으로 해서 저 뚝방으로 해서 집으로 가.
어?
시컷 먹고 뭐 이렇게 갖고 잡나?
아니, 옛날 얘기.
아니, 그 얘기를 안 한다고 옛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옛날에 뭐
요거 파출소가 있고, 그 학교가 있고,
어디가?
저 있고.
아이 그럼 파견돼 있었죠.
영춘 지사에서 순경이 하나 이거 파견 나와 있었어요.
어.
이거 방송부도 있었고.
네.
아 지금 보건소도 아니고 밑에 있어.
파출소가 어디에 있는 거지?
그 밑에 있었는데 그 내가 그 총을 80자를 훔쳐가지고 동생이가 확 걸레가잖아.
상터에 있는.
제일 막내 짭새가 여와 있다가 다른 또 막내가 오면 여기다 짭새 나가고 또 그 막내가 또 오는 거야.
아니, 한번 오래돼가지고 옆에 들어가는데,
그냥 꼴깍 했어.
네?
꼴깍 했다고 방이라고
이제 오니까 부모님이
그럼요.
초등학교 때
웬일에서 나한테 가르치는 거야.
한마디로 유배지죠, 유배지.
그때 그래서
그렇겠어?
사범이 형이.
우리 중학교 다닐 때
그때 매주 파출소 딱 가지고 와.
동대리에서 용천 넘어에 범봉제라고 있거든, 범봉이라고.
파출소 이제 그 사람들이 달려드는 거야.
거기다가 제모씨가 불렀어요. 근데 아가씨가 26살 먹었는데 그때 처음으로 영춘 나왔대.
사람들도. 이장님께. 나 사장님 저게
그래서 다치가 영월 가가지고 26 먹은 처음으로 영월 가봤다는 거야.
백신 아니라고. 그 막 아는 사람 많고 있는데 그때 공장 백신가 이장했거든. 그러니까 이장이 이게 뭐 이자니까 금방 쫓아온 거야.
그때만 해도 여기 예수님이 왕이셨다니까.
지금 대신 나가 있는데.
예.
와가지고 용놈의 새끼들 내가 여기 있는데 뭐라도 대본 얼마인데 가지고 조카야 막 조카 놈의 새끼들 그 자식들 있잖아. 아유.
낯선 사람 군에 댕기서 못 할 수 없던데.
노인풍의 책임지가 맛있네.
그 옛날에 쓰던 건데.
요새 물가 비싸잖아요.
그렇다 이래요.
뭐가 비싸 그런가?
예.
야 이거 뱀 껍데기나 이거?
아니 저 콩농사를 지어서 직접 하는 거예요?
네.
에이, 미국에서 사가지고 와서 하지.
농사 집에서 사과자 하면 타산이 안 맞아.
네 신랑이 의풍에서 마음씨 좋다고 소문난 사람이야.
성함이 누구지?
응? 단양우씨지?
네, 다녀오시. 많이 뵌 것 같아요.
단양군 새마을 지도자 협의회장이고 영춘면 지도자 협의회장이고 이성주 형, 사촌 형
형이라고요? 아침이요.
이성준.
그러면 건강은 어때요?
안 좋지 뭐.
안 좋아요?
이성주하고 동갑이잖아, 네가. 몇 사이가?
뭐 내보다 어리지.
내가 영어 와서 망년회도 하고.
나가 돼지띠요.
돼지 난 더 먹었지.
닌 개띠나?
난 개띠.
전찬영이가 얘기해가지고 찬영이 전찬영이
아,
야.
영어 와서 망년회도 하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얼굴 많이 익었어요.
<laughs>
<laughs> 아, 근데 어떻게 영수 사람하고 그래? 아니, 영월 사람하고 같이 다녔어.
우살이.
내가 좀 어리해가지고. <laughs> 저 작년에 이창대 회장하고 이거 밥 먹으러 갔었잖아.
그, 저, 이성, 그, 사촌 동생이 되죠.
예.
뭐, 그, 암이 걸렸다 그러는 거. 뭔 암이 걸렸어?
뭔 암인가?
예, 안 좋아요.
아니, 뭔 암인데?
췌장.
아, 췌장.
대장암. 대장암 못 고친다 하잖아.
솔직히 좀 힘든데, 이제 걸린 게 어떻게 걸렸나 문제지.
아, 그래도 한 3년째 지탱을 하는 거 보면 그래도, 그지?
그러니까 그거 저 뭐야, 조합장 선거 나올라 하다가 그래서 뭔가 보다.
어, 음, 어,
내가 조합장 저거 한게 그것 때문에 내가 됐잖아요. 우리 오빠하고 잘 하잖아요. 저 그 사촌 동생.
어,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우리 오빠가 그 회관에 집 짓고 했잖아요.
음.
경로당 그 뒤에 옛날에.
예. 옛날에
야, 그 뜯고 다시 지금 지은 거잖아요.
아,
저 단양에 계시는 분이 오빠요?
아니 영월에 호시벌로 있던 사람 옛날에.
아, 예, 예, 예.
진한
예, 진학이. 예, 오빠래.
아, 친오빠구나.
야, 우리 오빠가 그 집 몇 채 짓잖아요, 오산에.
아. 맞아, 맞아.
아, 잘하시네.
고진한 나이가 꽤 먹었을
75이나 몇이나.
형하고 동갑이네.
그렇게 그래.
응.
아니
난 진항, 오빠는 진학, 닌 진항,
의풍에 지금 그 새로 오신 분, 귀농하신 분, 부회장.
뭐 남의 이름을 뭘 하네, 하네.
누구요?
진한,
귀농해가지고 부회장 하시는 분.
뭘 하나.
지금요?
예.
고진항, 항.
나이 좀 있으신 분.
아, 옛날에요.
항상.
지금.
아, 김채원이.
잘하대? 잘하대, 김채원 씨.
예, 잘해요?
잘하대. 여기서는 일을 못 받아?
야, 언제
아니 아들은 뭐 뱀 껍데기를 이렇게 잘 먹나?
다 떨어져서 반찬이 지금 우리 여기는 저녁 손님이 없잖아요.
어, 그렇지.
예, 그래가지고 아 오늘따라 또 뭐 가지도 조금 뽑고 뭐 다 조금씩 했지.
어, 어, 어,
감자도 요새는 좀 손님이 또 축제도 있고 이러니까 뜸 하더라고.
어,
추석 쉬고 이러고 나면 또 손님도 돼.
어, 그렇지.
오래됐어요, 한지가?
한 20년 다 돼가.
고진에는 지금 어디가 있어요?
평창요.
형하고 동갑이네.
나고,
그 딸하고 같이 있어요.
아, 그렇구나.
나고,
소띠, 오빠가. 소띠면 며칠이야?
응?
76.
6시야? 소띠래, 소띠.
그럼 내보다 한수 더 먹었네.
넘었네.
형님이 75이래요? 그러면 저기가 누구 조성수 씨가 제일 연장자시고 그다음에 저 박상조 형님.
응.
조성수 씨도 나하고 동갑이고 46년생 개띠 풍산개 나는 진돗개
음. 어.
그래서 그거 헷갈리게 하지 마라.
46년 개띠 조성수 씨가
어.
내가
상경이 한 살 형보다 한 살 후에.
뽀띠.
어,
다른 데, 다른 찌개보다 1인분씩 더 넣은 거예요. 찌개. 왜 그러냐면 많이 잡순 분은 더 드리고 적게 잡수면 왜 그러냐면 모르는 사람은 딱 꾸준하게 드려야 되는 거야.
이런 분씩. 어, 아, 음,
남으면 아깝잖아.
근데 아까 그 집이 저 사먹은 두부가 세 명이나 먹어.
세 명은 돼요? <laughs> 어디서 잡수는데?
누르목
놀면 뭐 두부집이 어디 있어요?
두부집이 아니고 그냥 두부찌개 누르목 식당.
놀면 식당에 두부 그거는 사서 하겠지.
아이 그럼 사서 하지. 여기서 이렇게 집에서 한 두부가 어디 있나? 아이고.
누가?
근데 내들은 말을 자꾸 씹어요.
아니 니는 그 나이 어린데 그러면 내가 아, 어?
나 그래도 저 뭐 70이 다 돼가는데.
엄청 부드럽네.
아무리 70이다 하더라도 오빠는 오빠요. 니보다 니 개띠면 2살 더 먹었는데. 어.
아, 2살 더 먹어도 난 부인인데 왜들 말을 씹어.
아니 아무리
고향 동생이잖아.
그럼.
고향, 아니 고향 사람 아니래요.
아니 진짜 고향도 아니면서
누나잖아.
아, 고향도 아니고
뭘.
아,
고시골이고 우린 고향인데.
아니 와석이면 김삿갓이면 고향이지.
고향이지.
어떻게 고향이 아니나?
고시골이 우리 태어났 고시골이.
고시골이 아니잖아요.
예.
우리 어머니가 태어났잖아요.
에이.
우리 엄마.
그건 어머니 고향이지 왜?
엄마가 뭐 고시 눈이
참나.
아니 근데 고향이 근처를
애가 모르는데.
어, 과춘씨라고 고영수이 집 알지?
니까지 다 다니면 안 돼.
용수리 알지?
영수이네 집에 우리가 어머니가 살다가 집을 팔았어.
아,
그 집이 우리 애가집이요.
아, 그 전에는 용수집.
영수이네 기역자집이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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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에.
영순이 그 집이 우리 엄마가 태어난 집이요.
밥, 사장님, 밥 좀 더.
아, 예? 더 달래?
아니 나이 어린 애들 보고
아까 낮에 조금 먹더니. 맛있죠?
걔들 보고.
우리 사장님 이제 틀린 말씀은 아니네.
뭘 줄래 말로. 김삿갓이면 같은 고향이지.
아무 고향이라도 말 씹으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런 게 아니야.
아,
나는 아들 보고도 한참 아들 보고도 말을 내내 하는데.
<laughs>
요새 개한테도 반말하다가 하는 거 봤는데.
그 선거에 나오면 개 보고 인사해. 선거에 나오면 아이고 참 개가 잘생겼다고. 지난 일을 군에 보고 인사하는 사람도 있다고.
뭐 다른 뜻이 있나? 친하게 잘 지내자는 뜻이지.
그렇죠?
그래. 그걸 받아들이기 따라서.
야, 아까 그 예비군 중대장 딸이 야, 중대장을 하네.
아, 상마있다.
어.
예전에 그 상마있다.
응.
이것도 밥 한 개 더 먹어라. 집에서 많이 먹더니 어찌고 여기서 그러니.
총무는 고추굴 사람이지.
소식이 오네.
군의 총무는 고추굴 사람.
집에서 밥 많이 먹더니.
군의 총무.
좀 먹어야 돼.
아, 이게 그 하동면 분양연합회장이라고.
밥 좀
어.
예.
아까
예.
들이대.
어찌 그리 젊은 사람이 있나?
히트 뭐. 상당히 많이 먹자.
아이고, 나 60 넘었지.
두 개.
아들 아버지야.
네 개 남았어.
예비군 중대장을 평생 했는데
다 먹었어, 맛없잖아.
근데 다른 데는 다른 식당에는 밥 이렇게 떠준대요.
김삿갓 예비군 중대장 평생을 했어.
네.
형님 이거 좀
근데 아까 옥동에는 너무 적게 떠.
옥동에 사시는 분 아니에요?
아니 외로움이요 지금 외로워.
아니, 옥동에 저 사시는 건물이다.
아, 그 후에 옥동에 사는 사람이 김영률이가.
이것도 이게 이제 제일 떼와야 이게 또
예, 우리 친구 아버지인데.
그 후에.
잡을 거예요.
아니, 아까 그 젊은 사람이 하동면 분양연합회장이라고.
아. 예, 요번에.
어. 음.
김준하가
아니, 요번에 저 삼도쇼경 그 노래자랑 노래했잖아요.
그래, 소식이잖아. 어.
예.
난 마을 2의 회장이 아니고 면의 회장이라.
어. 응.
양반하고 그 다음에 옥동에 그
떼와야지 제일.
난 김준하 계급회사 있으면 예비군 훈련 가서 얼마나 수가 고생한 줄 알아.
못했어요. 오토바이 시키는데 어깨에다 던지고 그 제대로 못 댕기고.
아버지가 오토바이 밀고 댕기잖아. 그 양반 아버지가. 힘이 얼마나 좋은지.
어제 그 저기 배하다 그 제가 오토바이 90짜리 미국 그 넘어.
그래요.
어이구야. 그럼 완전히 장수네요.
아, 진짜 장수야.
이 손두부 요즘에 먹기
그 시집 나가가지고 그만.
진앙아. 손두부 먹기 힘들어.
아니 그러니까 두부가 되게 부드럽네.
어느 미치겠거든. 그래서 내도 우리 이만큼 나가니까 내도 씨 그냥 들고 미치래. 들었을 때.
그럼 미기도 나쁜데.
조상 들었을 때 미치래.
힘이 장사야.
그 시간 밥 많이 먹어.
네.
니 때문에 일로 왔어. 안 그러면 뭐 더워서 먹을 건데. 니 가는 길에 밥이라도 마중을 해주고 가야 되잖아.
아니 이 길로 가면 어디로 가요? 끝이.
단산.
단산면.
부석사에서 풍기하고 사이 중간에.
영주시 단산면.
꽃대를 넘는.
예, 예.
지금도 뭐 제가 어떻게
여기
아래에서 직진하면 되나?
아 어차피 가가지고 영주 쪽으로 간다.
아니죠.
저으로 가. 의포로 나가서
우리 이제 던들 빠져나가.
아니 이거 말 여기를 말이 여기를.
가면 부석으로 가고 풍기로 가고.
아 이 길도 맹.
중간에.
이게
이거는 도로 포장이 좀 덜 됐어요.
꽃대가 그 터널 뚜건 거야.
정상이야.
아 여기 가다 보면 입구장이 나와요?
저 새마을 도로
아. 아.
여기가 이제 만항이라는데 만항.
만원이 노인이야.
왜 여기라니까 만항이 여기.
만학, 만학, 만학.
마락, 마락.
그거 최소 만원에서
니은 나.
마구령 째는 이제 올라갈 때 저저 넘어갈 때요.
마락.
그거 아주 안 좋더만.
니은이라 니은이라.
마락. 이거 엄청 고소해.
마락이야, 마락이야. 그 형님하고, 저쪽에 형님하고, 우리 형님 욕 많이 해요.
길이
나이가
그 유튜브 지금, 그때 여 형님하고, 여자 형님하고, 그때 여원 찍고, 자기 집에서 찍었다고.
제가 이거 영.
아, 그, 종구랑 재밌어요.
고치령, 고치령.
종구 형님요.
거기 사시는 분?
영 밑에 제잖아요. 영 밑에.
거기 사시는 분인데?
예, 예.
그 사람이 욕을 한다고?
그 전에 우리 형님이 그 마당에서 유튜브 찍었어요.
영. 그다음에 제.
네.
그것도 있고, 또 저에 있는 형님도
대관령이 뭐 한계령이 높으니까 영이에요.
그거 아주
예.
자기한테 허락 안 먹고 막 찍는다고. 자기한테 허락 안 먹고 찍는다고. 그래가.
아, 그러면 못 먹죠. 아니 그래가지고 이렇게 허락을 받았을 거야. 제천에 돌아오니까 훨씬
식당에 가서는 식당.
아이고, 저렇게 담배 피워.
아유.
지금 매울당 가르치는 중입니다.
와, 너무 맛있다.
담배 다 끊어. 우리 중국으로는 담배를 하루 두 갑을 피우고 세 갑을 피우고
다섯 갑.
그러니까 나 그거는 나 담배
어.
근데
끊어도
야, 야 때문에 끊은 거예요.
담배 끊었다는 얘기가
뭘 100병을 뭘 또 뭐.
야, 우리가 니, 내, 희주의, 이성주의, 문규, 매월당 카드를 시작했잖아요. 카드를 이렇게 하는데,
형님, 나 먼저 갔다가 뭐 갔다가요.
어, 그래, 그래, 가, 가, 고생했어. 그래 하는데 카드라도 하나하나 다 빠져가고 문규하고 매월당하고 나하고 셋만 남은 거예요. 셋만 다 빠져가고.
근데 그거하고 담배 끊으려고 뭔 관계가 있어?
그래 그날 저녁 끊었다. 그런데 담배를 아침에 기회를 이렇게 들어다 보니까 아침에 빈갑이 5갑이 있더라고요.
나는
우리가 저녁 9시에 시작했어요.
옥정 영택이 형 때문에 담배 끊는데 영택이 하루 담배 세 갑씩이나 먹어요.
담배를 이렇게 물고 있었지.
그러니까.
다 빈갑이 5갑 있어요. 그래서 안 되겠다, 끊어야 되겠다 하고 제사로
그런데 담배를 끊었다면서 나보고 대고 담배 가만히 가만히 다 그런 거야.
집에도 안 가고 다시 다 끊었어.
마누라 모르게. 그 그러는데
이거 저희 벌써 이렇게 하는구나.
어?
형님이 담배 끊으면 나는
오토바이도 잘 타네.
어휴.
대부분 오늘부터 끊는다 했거든. 근데 그 담배 끊었어. 그럼 어떻게 말 한마디 잘못해가지고 내 담배 다 끊었어.
와.
아우, 다 먹었다. 맛있게 먹어.
와, 진짜 억식이 먹네. 야들이, 야, 여는 뱀 껍데기를 안 먹었네.
너무 맛있어. 야, 야.
그 맛은 되게 좋.
근데 이게 맛있어서 이것도 맛있는데
네, 두부가 너무 맛있어가지고요.
아, 이게 이거 저, 그 뭐요?
그거
야,
북어 껍질.
어.
두부가 얼마나
맛이.
나 술동으로 마시고.
맛있는지 다 털었습니다. 네?
야.
아니, 한 잔 더 드릴게요.
두부 다
저는.
어.
싹쓸이.
냉기면 안 된다 해서 싹 다.
어.
네, 두부 다 싹쓸이.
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